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에 한번 설명드렸던 Promptbase에 대한 영상입니다. 제가 아직 감기가 낫지 않아서 이제 코, 이제 코까지 잠기게 됐습니다. 목까지 잠기고 코도 막히고 뭐 난리도 아닙니다. 어, Promptbase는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어, 프롬프트를 팔고 사는 곳입니다. 음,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이걸 천천히 팔기 위해서 이제 sell prompt를 누르고 진행을 쭉 했거든요. 했는데 이제 결과적으로는 일본까지는 이제 이 계좌가 등록이 되는데 이제 한국은 아직 계좌 등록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왜 안 되냐고 제가 이제 메일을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답이 왔습니다. 음, 스트라이프라는 이 결제 그 시스템이 이제 그 제한되어 있다. 나라마다 제한되어 있는데 어, 사월 달에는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어, Promptbase에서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다 이제라고 이렇게 회신이 왔습니다. 그러니까 사월 정도 되면 음, 우리나라에서도 어, Promptbase를 통해서 내가 만든 멋진 어, 프롬프트를 팔 수 있지 않을까 어, 이렇게 기대를 해 봅니다. 어, 딴 게 아니고 이제 그 제가 이제 미드저니기 때문에 미드저니를 드- 클릭하고 이렇게 등록 쭉쭉 오다 보니까 미드저니 프로필을 넣게 돼 있어요. 이게 또 이게 뭔 말인가 싶더니 음, 자신의 이제 미드저니 계정을 넣는 거 넣는 말이더라고요. 그리고 어디서 찾냐 봤더니 이제 미드저니를 가시면 이게 제 계정이거든요. 오른쪽 보시면 음, View as a Visitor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걸 딱 누르시면 맨 위에 이렇게 맨 위에 어, 저희 계정이 뜹니다. 저희 유료 계정이거든요. 이걸 카피해서 여기다 이제 갖다 붙여 놓으면 제 계정이 어, 되고요. 여기서 이제 next next 누르면 이제 계좌를 알려달라고 나옵니다. 근데 거기 한국 계좌가 아, 등록할 수가 없어서 일단 음, 한 달 정도는, 한 달이 아니 사월 달은 얼마 안 남았으니까 한 보름 정도 기다리면 음, 뭔가 회신이 오지 않을까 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건 좀 기다려 보고요. 어, 일단은 그 보시면 그 Promptbase에 대해서 저번에 한번 설명해 드렸어요. 그 마켓플레이스 가시면 왼쪽 보시면 어, 달리나 미드저니나 뭐 스테이블 디퓨전이나 Promptbase에서 만든 이미지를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음, 팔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누르 예를 들어 이걸 누르시면 어, 샘플 이제 그림이 이렇게 나오고요. 샘플 이 그림을 만들 수 있는 프롬프트를 파는 거죠. 보통 한 이 점 구구 달러 정도에 파는 것 같습니다. 뭐 인기 있는 것도 있고 인기가 별로 없는 것도 있, 있는데 일단 뭐 가격이 저렴하니까 여러 가지 돌아다니면서 하는 그 시간을 낭비하는 것보다 이런 데서 마음에 드는 프롬프트를 찾는 게 더 어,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도 한번 등록해 보려고 했다가 한국 계좌 등록이 안 돼서 좌절하고 말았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사용 방법은 이제 간단하고 저번에 한번 설명드렸으니까 넘어가고요. 어, 오늘은 좀 짧게 올릴 게 뭐냐면은 음, 여기 챗 지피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챗 지피티에 질문하는 내용을 파는 거예요. 아주 그 독특한 생각 중에 하나죠. 어, 근데 이제 질문의 내용이 뭐 아주 심오하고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 어떻게 질문하는 방법에 대해서 파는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장르가 상당히 많아요. 장르가 많고 이제 뭐 여러 가지도 있는데 보시면 이제 홈티처도 있고 뭐 그다음에 미드저니 음, 그 프롬프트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시도 있습니다. 시, 시도 있고 홈티처 같은 거 눌러보시면 오른쪽에 이제 어, 이 점 구구 달러 예제가 나와요. 뭐 어, 링컨의 뭐 음, 노예 해방에 대한 어떤 그런 내용, 역사적인 내용에 대해서 이렇게 질문을 하면 이렇게 답이 나온다. 질문한 방법에 대한 어, 그런 어, 방, 그 노하우를 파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딴 거 볼까요? 딴 거 보면은 이제 미드저니에 관한 것도 있어요. 미드저니에 이제 관한 내용인데 이제 에, 에베레스트 정상에 올라가 있는 남자 뭐 이렇게 입력하면 이런 프롬프트를 만들어 준다. 음, 그런 만들어주는 프롬프트의 어떤 그 챗지피티의 툴을 어, 판매한다는 얘기겠죠. 제 영상 보시면 저도 이제 몇 번 시도해서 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어지간하면 챗지피티로 원하는 그, 그 프롬프트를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그거는 제가 음, 나중에 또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한번 해보시고, 그래서 제가 이제 요, 요, 그 아웃 샘플 프롬프트 가지고 한번 만들어 봤어요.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만들어 봤죠. 저도 이제 호기심이 있으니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잠깐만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아까 그거 있죠. 에레베, 에베레스트 정상에서 뭐 손을 들고 뭐 어디 막 그 사로 뭐 이렇게 찍었다 이렇게 이런, 이런 프롬프트인데, 어, 보시면 어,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 그 프롬프트대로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얼핏 보면 정말 사진 같아요. 어, 사진과 구별할 수 없을 정도로 선명합니다. 음, 그래서 제가 좀 마음에 드는 거, 어, 두 개를 이제 확대를 해봤죠. 이렇게 확대해봤더니 정말 선명하게 잘 나오더라고. 생생하게 그 눈과 산의 어떤 그런 것도 생생하게 잘 나오더라고요. 이게 끌 때마다 왜 저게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사진도 이것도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이것도 확대해 보니까, 음, 아주, 어, 좀 과장된 면이 좀 있긴 하지만 뭐 이런 그림을 원할 때가 있잖아요. 이럴 때 사용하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음, Promptbase는 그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각 그 카테고리별로 다 구분을 할 수 있어요. 뭐 음식이면 음식별로 다, 그 다음에 음, 음식에 대한 이제 chatgpt, 뭐 레시피 같은 거라든지 뭐 메뉴 설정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건 제가 그 다음에 여기서 뭐 운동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와인이나 술에 대한 그런 것도 있고, 그걸 챗지피티로 효과적으로 물어보는 그런 방법에 대한 걸 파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만일 어 그러니까 미드저니란다면 음식 사진을 어떻게 만드는 예쁘게 음, 맛깔스러운 사진을 만들 수 있는 거를 만들 수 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는데, 이런 거 보시면 어 정말 엄청납니다. 어 정말 실제 같은 정말 전문가들이잖아요. 이런 이런 수준으로 만들어낸다는 거는 정말 아, 상당한 전문가가 아니면 이 그런 이런 프롬프트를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이런 거는 돈 주고 어, 살 가치가 음, 있죠. 정말 엄청나네요. 어, 그리고 이런 이제 그 애니메이션이나 이제 음, 카툰 스타일의 어, 음식도 만들 수 있고, 제가 음식에 이제 관심이 많아서 이런 걸 자주 보는데 이제 이런 프롬프트는 정말 어, 갖고 싶은 프롬프트가 되겠네. 이런, 이런 식으로 먹음직스럽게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풍으로 올드한 풍으로 만들었죠. 음, 음. 야, 잘 만들었습니다. 아주 훌륭하네요. 어, Promptbase는 제가 링크를 남겨 드릴 거고요. 사월 중에 아, 우리나라 계좌까지 만일 등록이 된다면 그때 제가 제일 먼저 어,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궁금하시면 한번 쭉 둘러보시고 어, 다 관심 있는 분야, 혹시나 이런 거 관심 있는 분야, 분야 같은 거 한번 클릭해 보시면 아마 더 어, 효과적인 프롬프트, 그러니까 무작위로 프롬프트를 검색해서 찾는 것보다 어, 이게 오히려 굉장히 효과적일 수도 있어요. 이런 야한 그 뭐 그런 것도 있는지 굉장히 효과적일 수도 있어요. 오히려 이런 프롬프트를, 이건 좀 비쌉니다. 그 사 점 구구 달러 비싼데 퀄리티가 엄청납니다. 음, 퀄리티가 엄청나네요. 진짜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다면 이거로 뭐 애니메이션도 만들 수 있을 정도의 퀄리티입니다. 아주 멋지. 그나, 그만큼 퀄리티가 좋으니까 가격이 비싼 거겠지요. 음. 근데 뭐 다른 뭐 그런 것도 있습니다. 솔직히 이제 프롬프트라는 게 이제 이걸 임- 프롬프트를 입력한다고 해서 이게 똑같은 게 안 나오잖아요. 내가 조금 변형해서 다시 올릴 수도 있으니까 그런 문제가 있긴 있습니다만, 어쨌든 어, 이런 사이트가 있다는 거. 만일 좀 발전을 한다면 이제 이런 음, text to 이제 이미지에서 이제 text to video 시장도 이제 다시 나오겠죠. 아마 올해가 가기 전에 분명히 나올 것 같습니다. 잘 한번 둘러보시고 어, 그 앞으로 이제 프롬프트 시장, 에이아이 시장이 어떻게 가는지 관심 있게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